또 이게 어색하네. <laughs> 그자. <laughs> 오빠 이거 아까 끈 터트려 먹었잖아. 끈 묶는 거 좀 가르쳐줘.
음, 그럴까?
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헬로 쌈장의 마늘낚시.
고추아재입니다. <laughs> 예, 오늘 우리 마늘각시님이 어, 같이 낚시 캐스팅 연습하다가 음, 줄을 자꾸 터트려 먹어서 저한테 자꾸 묶어달라고 해서 귀찮아서 좀 가르쳐주기로 했어요.
예.
어.
가르쳐주세요, 선생님.
자, 원줄, 원줄과 쇼크, 쇼크리더, 어, 쇼크리더 묶는 법을 가르쳐 줄 건데, 이 쇼크리더의, 쇼크리더 왜 묶냐면, 어, 이 큰 고기가 물었을 때, 이 순간적으로 줄에 충격을 줬을 때, 이 합사는 신축성이 없어요. 그래서 순간적으로 터져요. 그래서 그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쇼크리더 이 나일론 줄을 묶습니다. 보통 낚시 가게 가면 굉장히 비싼 카본줄 뭐 이런 것들 하나에 만 원, 만 오천 원 이런 거 쓰는데요. 저는 사실 저, 저는 제, 저만 그렇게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싸고요. 천 원짜리, 막 천오백 원짜리 이런 거 써요. 왜냐면 별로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솔직하게. 이게, 어, 카본줄 만 원짜리 쓰, 쓰나 뭐 천 원짜리, 천오백 원짜리 쇼크리더 쓰나 충격 완화한 건 비슷하고, 이걸로 메다 농어까지 다 당겼거든요. 이상 없이. 그래서 충격 완화하는 데는 별 차이점이 없더라. 이거, 이거, 이거에 반론이 있으신 분이 굉장히 많으신데, 하여튼 제 내피셜이고 저의 경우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천 원짜리, 천오백 원짜리 뭐 이런 싼, 아주 싼 쇼크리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쇼크리더 어떤 고기를 무엇을 잡을 것인가에 따라서 이게 막 되게 급할 때 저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쓰는데, 하나는 급할 때 빠르게 묶는 전차 매듭을 한 가지 쓰고요. 또 한 가지는 어, 큰 고기를 잡거나 굉장히 견고하게 쇼크리더를 묶어야 되겠다 하면 에프지 노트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묶습니다. 이거 봐봐.
네.
자, 이거, 어, 원줄, 이게 원줄이고 이게 목줄이야. 목줄 평행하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교차를 시킨 다음에, 어, 목줄 먼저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원을 만들어.
응.
원을 만들면 원줄과 목줄이 이렇게 선 두 줄이 이렇게 생길 거야.
네.
그러면 여기서 이제 튀어나온 부분을 이 동그라미 원 안으로 세 바퀴 감아. 하나, 둘, 셋. 감고, 여기 보통 물을 바르는데 난 침을 잘 바르거든. 이렇게 침 바르고 이렇게 감아줘야 돼. 응.
어려운데?
자, 이렇게 한번 감아줘서 매듭이 하나 생겼지?
네.
그리고 원줄도 똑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원을 만들고
응,
목줄과 원줄을 똑같이 세 번을 이렇게 감아줘.
응,
하나, 둘, 셋.
응,
그리고 원줄 당겨.
응,
원줄 당기고, 당기는데 이 당기기 전에 침을, 물을 이렇게 좀 발라줘야 돼, 여기다.
응, 응.
왜 그러냐면 이게 어, 마찰력 때문에 이제 열이 발생하거든.
마찰력? 응,
그러면 이제 줄이 나일론 퍼머 현상 때문에 이렇게 딱 당기면 됐지.
응, 응, 응,
어, 단단하게. 급할 때 이렇게 원줄과 목줄 묶는 거야.
응,
그래서 손바퀴 음, 끝부분에 살짝 너무 바짝 자르지 말고 살짝 튀어나올 정도만, 어, 일 밀리미터 정도만 이렇게 잘라주면 돼.
응. 한 일 밀리미터? 응.
그러면 끝난 거야, 매듭이.
음. 매듭이 꽤 굵네요?
음, 짜잔.
응, 오.
그래서 이렇게 이 매듭은 근데 급할 때 사용하고 이게 강도가 에프지 노트보다는 떨어져.
응, 응. 어,
어, 그렇지만 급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다. 빠르게.
음,
에프지 노트 보여줄게. 에프지 노트는 봐봐. 와서 봐봐. 에프지 노트. 두 줄 만들고 새끼손가락에다가 감아. 하나, 둘, 셋. 감았지?
응,
감고 엄지와 검지 예, 이렇게 두 개 끼워 놓고 어, 쇼크리더를 손에 딱 고정, 탱탱하게 고정을 시키고 밑에서 아래로 위로 딱 갖다 댄 다음에 바깥쪽을 한번 감고 또 반대쪽 바깥쪽을 한번 감고 감은 다음에 입으로 당겨주고 이렇게 다시 감고 감고 입으로 당겨주고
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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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고.
감고 이거를 한 여섯 번 정도 감고 감고 이걸 쫙 당겨줘야 이 줄이 목줄 파고들거든.
음.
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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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고. 음, 딱 되면 요런 줄 상태가 돼.
음. 자, 여기서 줄을 풀고 나면 이제 원줄과 목줄 이렇게 딱 나오는데, 짜투리, 짜투리 요 원줄, 짜투리 원줄을 밑에서 한번 감아서 당겨주고, 다시 위로 넘겨서 당겨주고, 다시 밑에서 넘겨서 당겨주고, 이거 여섯 번 해줘야 돼.
여섯 번, 여섯 번.
음, 음. 위로 다시 감아서 당겨주고.
밑에서 밑에서 넘겨서 넘겨서.
이 상태에서 깜빡하게 이제 묶여졌지? 쇼크에다가 이렇게 딱 되면 이렇게 당기면 줄이 쓰면 쓸수록 이 원줄이 쇼, 이 목줄을 파고 들어가서 더 단단하게 꽉 조여져, 이게. 음. 됐으면 목줄 끝부분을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고, 다시 넘겨매기를 한 세 번 정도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원줄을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고 자르면 짜잔,
<laughs>
짜잔. 이제 안 터질 거야 이제.
음. 이게 더 튼튼해 보이긴 하다.
음, 그거 굉장히 튼, 튼튼한 매듭, 매듭법.
어, 어, 음.
간단하지?
음.
자, 이제 앞으로 너가 묶어.
<laughs> 해봐야 되는데?